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대에듀 사회통합 프로그램 중간평가 실전 모의고사 작문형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제오 회 내 고향의 명절이라는 주제로 함께 쓰기를 해봅시다. 자, 질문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여러분의 고향에는 어떤 명절이 있습니까? 이고요. 두 번째 질문은 여러분의 고향에서는 명절에 무엇을 합니까? 이렇게 두 가지 질문을 가지고 쓰기를 살펴봅시다. 자, 첫 번째, 여러분의 고향에는 어떤 명절이 있습니까? 여러분 고향에 있는 명절의 이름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그 명절이 한국의 어떤 명절과 비슷한지 설명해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먼저 한국의 명절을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대표적이다. 자, 대표적 하면 명사예요. 대표적해서 뭐 설날이나 추석을 한국의 대표적인 명절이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대표적 하면 음, 어떤 집단, 어떤 분야에서 이 집단이나 분야를 대표할 만큼 전형적이거나 특징적이다 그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어떤 것들이 모여 있다면 그것 중에서 이것을 대표할 수 있을 만큼 특징적인, 예를 들어서 한국 음식 하면 여러 가지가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 한국 음식을 대표해요. 한국 음식이 여러 가지가 많은데 한국 음식을 대표한다. 그럼 뭐 김치? 사람들이 김치를 많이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김치, 뭐 비빔밥 이런 것들을 대표적인 한국 음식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명절도 대표적인 명절 하면 뭐 설날, 추석이 있죠. 자, 설날은 언제예요? 설날은 음력 일월 일일이죠. 새해 첫날이고 어, 차례를 지내고 세배를 하고 뭐 덕담을 하고 그런 일들을 하죠. 자, 추석은 언제예요? 추석은 음력 팔월 십오일로 농사가 끝날 때쯤이에요. 그래서 조상에게 감사하는 음, 차례 제사를 지내고 그러죠. 그래서 추석이라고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한가위라고도 말하죠. 한국의 가장 큰 명절하면 설날과 추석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또, 어, 설날, 추석 다음으로 예전에는 한식, 단오, 정월대보름, 동지도 어, 한국을 대표하는 큰 명절이었다고 해요. 자, 한식 하면요. 음, 음력, 양력, 양력 사 일이나 오 일 정도라고 해요. 날짜가 딱 정해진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이것은 양력 사월 오 일이나 또는 육 일 중에 하루인데, 어, 이 날에는 차가운 음식을 먹었다고 해요. 찬 음식을 먹었다고 해요. 불을 사용하지 않고 차갑게 해서 음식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단오는, 단오는 음력이거든요. 음력 오월 오일이에요. 음력 오월 오일이고, 어, 여러분이 이게 우리 사회통합 프로그램 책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창포물에 머리를 감고요. 창포물에 머리 감기 행사가 있고, 남자들은 씨름을 하고 여자들은 그네를 탔던 그런 풍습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월 대보름은 음력 일월 십오일이죠. 음력 일월 십오일로 이날은 어, 오곡밥과 묵은 나물 이런 걸 먹고 그 다음 호두, 땅콩 같은 부럼을 먹었어요. 그쵸? 오곡밥, 부럼, 뭐 나물 종류를 먹었습니다. 자, 동지는 음, 양력이에요. 이건 양력인데 양력 십이월 이십이일일 때도 있고 또는 이십삼일일 때도 있다고 해요. 일 년 중에서 밤이 가장 긴 날이죠. 밤이 가장 길어서 이날에 먹는 음식 뭐가 있어요? 팥죽을 먹죠. 그래서 한국의 명절도 같이 기억을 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의 고향에서는 명절에 무엇을 합니까? 고향에서 명절에 하는 일 말하면 되겠죠? 자, 명절에 먹는 특별한 음식이 있으면 그 음식 이름을 쓰면 되겠어요. 그래서 명절 음식을 만들어서 먹다. 네, 그렇지 않은 나라도 있어요. 그러면 뭐 여러분 가족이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서 먹는다 말하면 되겠죠? 그리고 명절은 가족이 모두 모이죠. 어, 부모님 댁에 가족이 모두 모여서 맛있는 음식도 만들어서 먹고, 뭐 설날 같으면 새해를 축하하고 또 뭐 덕담을 하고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설날 같은 경우에는 새해 인사를 하다 해서 새해를 맞아서 새로운 해를 맞아서 인사를 하고 덕담, 축복하는 말을 하는 거죠. 뭐 일 년 동안 건강해라, 뭐 공부 잘해라, 하는 일이 잘 되라 이렇게 축복하는 말을 해요. 덕담을 하다 이런 표현들도 한번 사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의 고향에는 어떤 명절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고향에서는 명절에 무엇을 합니까? 자, 첫 번째는 어떤 명절이 있어요? 고요. 두 번째는 명절에 무엇을 합니까? 네요. 자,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중국의 대표적인 명절은 춘제로 한국의 설날과 같은 날이다. 춘제 전날 밤에 폭죽놀이를 하고 가족들이 모여 덕담을 하며 물만두를 먹는다. 또 빨간 봉투에 세뱃돈을 넣어 아이들에게 준다. 자, 중국의 대표적인 명절. 명절은 명절인데 어떤 명절? 대표적이다. 명절에서 대표적인 명절. 명사, 인, 명사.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중국의 대표적인 명절은 뭐예요? 춘제예요. 춘제. 춘제로 자, 무엇과 비슷해요? 한국의 설날과 같은 날이다. 또는 뭐 비슷한 날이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네요. 자, 이날 무엇을 합니까? 자, 춘제 전날 밤에 어, 폭죽을 터뜨려요. 폭죽놀이를 하고 그리고 가족들이 모여요. 모여서 덕담을 하면서 축복하는 말을 하면서 무엇을 먹어요? 물만두를 먹는다. 어, 여러분 나라 이름을 그대로 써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또 하는 일. 빨간 봉투에, 한국에서는 하얀 봉투에 돈을 넣어서 주잖아요. 근데 중국에서는 빨간 봉투에 세뱃돈을 넣어서 아이들에게 돈을 준다. 이런 것들을 썼네요. 그래서 명절의 이름, 그 명절이 한국의 어떤 명절과 비슷한지, 한국의 비슷한 명절, 뭐 설날과 비슷한지 추석과 비슷한지 쓰면 되겠죠? 그걸 써주면 좋고요. 그리고 무엇을 하는지, 무엇을 해요? 또는 뭘 먹어요? 뭘 먹는지 이런 것들을 어, 같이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백자라서 사실 많은 내용을 쓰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질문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질문에 대한 답을 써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보면 중국의 대표적인 명절은 춘제로 한국의 설날과 같은 날이다. 춘제 전날 밤에 폭죽놀이를 하고 가족들이 모여 덕담을 하며 물만두를 먹는다. 또 빨간 봉투에 세뱃돈을 넣어 아이들에게 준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제오 회 고향의 명절에 대해서 쓰기를 해보았는데요. 여러분 중간평가 준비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